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과 이어서 한자 부수 214자 중에서 4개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 사랑의 파자 분석 특징은 첫 번째, 주어진 한자어를 최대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2023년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접근한다는 뜻입니다. 갑골 문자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면 최고 5000년 전의 역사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겠지만 현재 시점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여건 속에서 설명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히 의사가 전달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한자 파자 분석 설명이 연상이 잘 적용되도록 최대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어를 파자 분석하다 보면 글자는 있는데 사전에는 없는 글자들이 약 40, 50여 개가 나오게 됩니다. 앞으로 강의가 지속된다면 한자 사랑이 지정한 단어 40여 개가 소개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보기에 보면 기역처럼 서인 것이 걸다 걸, 힘력에 한일을 합하게 되면 마늘역, 사람인이 옆으로 누워있으면 기울어져 있으면 누울 인, 입구에 작을 소자가 들어있으면 창문창, 풀초에 한일이 합해져 있으면 풀 마늘초, 이와 유사한 것이 40여 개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한자 부수 중 214자 중에서 4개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천천히 걸을 쇠. 두 번째는 뒤져올치. 세 번째는 어그러질 천. 네 번째는 다룸 가죽위입니다.
첫 번째, 천천히 걸을 새를 파자 분석해보면 오렐구 더하기 파인불입니다. 이때는 파인불을 파여 있다는 뜻이겠죠. 담뱃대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파여 있는 담뱃대를 물고 그러면은 천천히 걷는다는 의미겠죠. 천천히 걸을 새가 됩니다. 사람이 옆에서 보게 되면 담뱃대는 이렇게 길게 나와 있죠, 앞으로. 그래서 천천히 걸을 새. 과거에 옛날에 양반들이 살아가는 풍습을 생각해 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뒤져올 치입니다. 저녁석 플러스 사람인이죠. 저녁에 사람이 걸어온다면, 똑같은 길을 걸어온다면 밤보다는 아무래도 시야가 확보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린다는 뜻입니다. 뒤져올 치입니다. 세 번째는 어그러질 천입니다. 한자를 파자 분석해보면 저녁석 플러스 걸을 과입니다. 저녁에 걸음을 걷게 되면 지금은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겠지만 과거에는 거의 산길 비슷하겠죠. 그렇다 보면 자세가 똑바로 걸어주는 게 아니고 뒤뚱뒤뚱 어그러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그러질 천이 됩니다. 저녁에 걷게 되면은 자세가 흐트러진다, 어그러진다, 어그러질 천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름 가죽입니다. 이때는 다름 가죽이라고 찾기보다는 다르다, 틀리다로 풀이하면 글자는 기억하기에 쉬워집니다. 보시다시피 힘력의 한일입니다. 조금 전에 마늘역이라고 배웠죠. 앞에 마늘역 플러스 입구 플러스 걸을 과자입니다. 그러면은 걸어가는 데에 많은 입이 지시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지시자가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입이 많으면 걸어가는 데에 행동이 달라진다, 틀립니다. 지시와 실천이 일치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해서 다를 위가 되겠습니다.